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인천 주안장로교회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교회가 1만 명 이상 모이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대형 교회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교회를 목회하시는 나겸일 목사님이 계십니다. 지금은 아마 원로로 물러나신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 나겸일 목사님이 그 교회가 200명이 채 안 된 그때에 그 교회에 부임을 하셔갖고 목회를 하시다가 교회가 한참 부흥되려는 그런 상황에서 그분이 간암 말기라고 하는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그래서 6개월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강단에 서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죽는 날만 기다리는 참 다급한 그런 상황 속에 놓여졌습니다. 하루는 의사가 어느 토요일 날 찾아와서 마치 최후 통첩인 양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목사님, 죄송하지만 이제 사흘을 넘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이제 가족들뿐만 아니고 온 교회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그에게 두 딸이 있었습니다. 병실에 들어와서 사흘밖에 남지 않은 아빠의 손을 붙들고 눈물을 흘리며 통곡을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아빠가 먼저 하늘나라 가면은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먼저 죽으려고 하느냐고. 그러면서 두 딸이 엉엉 울고 있습니다. 교인들도 목사님을 위해서 철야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걱정하고 염려만 할 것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는 길 외에 다른 방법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온 교인들이 밤새도록 새벽 아침에 햇살이 뜰 때까지 목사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했답니다.
목사님 자신도 절망하지 않고 자기 하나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손길을 펴사 치료해 주옵소서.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 부족한 종을 통해서 만민이 다 알게 하도록, 그래서 복음이 더욱 힘있게 전파되어 줄 수 있도록 종을 살려달라고. 밤새도록. 본래 암 환자는 밤 되면은 통증이 심하잖아요. 극심한 통증, 그리고 그 죽음의 위협과 싸우다가 이제 월요일 새벽이 되었습니다. 밤새도록 병마 고통을 이기고 밤새도록 기도한 탓이 온몸이 탈진 상태에 놓여졌습니다. 그런 와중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의 기도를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월요일 새벽, 아침에 새벽에요. 기도하는데 갑자기 배가 부글부글 막 소리가 나더니 막 끓어오르기 시작하더랍니다. 그래서 간호사의 손을 의지해서 겨우 화장실에 앉았어요. 앉았는데 갑자기 배 안에서 뭐가 자꾸 푹푹 빠져나오더랍니다. 알고 보니까 핏덩어리가 빠져나오는 거예요. 핏덩어리가. 복수가 차가지고 막 산더미만 산모 배만한 그 배 안에서 밑으로 핏덩어리가 막 계속 빠져나오더랍니다. 그런데 그 핏덩어리가 빠져나오는 그 순간에 온몸에 통증이 싹 사라지면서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더랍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에게 이런 확신이 생기더래요. 아, 하나님이 고쳐주셨다. 확신이 오면서 막 기쁨이 막 충만해지면서 막 뛸 듯이 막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일 후에 며칠 동안 계속해서 통증이 사라진 가운데에서 밑으로 계속해서 하루에 몇 차례씩 계속해서 거기 빠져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러자 만삭된 여인의 배처럼 그렇게 부풀어 올랐던 배가요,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어지고, 그때부터 죽도 마음껏 먹을 수가 있게 되고, 얼굴 색이 보통 간암에 걸리면 얼굴 색이 까맣게 타버리잖아요. 그런데 얼굴 색이 막 회복되더라고요. 얼굴 색이 막 건강이 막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며칠 후 병원에 가서 우리나라 유명한 암 전문 병원 아닙니까? 그 세브란스 병원에 가면 그 병원에 검사를 받는데 그 담당 의사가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이상하게도 목사님의 그 간에서 암세포가 자체를 감추었습니다. 예. 건강한 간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이게 어찌된 경우인지 도저히 의학적으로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 의사가 이렇게 고백하더랍니다. 나는 목사님의 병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고 밖에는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는군요. 이것은 기적입니다. 나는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후 그 의사는 의학으로 해결할 수 없었던 이 질병을 믿음으로 해결한 이 사실을 의학 보고서에 발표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언제 이 같은 기적이 일어났다고요? 새벽에. 새벽에 기도했더니. 저 역시도 새벽에 기도했더니 몸에 지병이 떠나가는 역사를 저도 경험을 했습니다. 새벽에 기도했더니 말더듬이가 사라지는 그런 역사를 저도 경험했어요. 새벽에. 저 역시도 새벽의 역사를 저는 확신합니다. 새벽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무서운 간암 말기의 세포까지도 완전히 치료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역사는 새벽에 일어난다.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역사는 새벽에 일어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시편 기자도 4절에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 성 중에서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분명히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시면은 성경의 위대한 역사가 거의가 새벽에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언제 경험했습니까? 여러분, 출애굽기 14장 27절에 보시면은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그래 새벽이 되어 바다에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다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그랬어요. 예. 홍해가 갈라지고 그들을 추격하던 바로의 군대들이 물속에 수장된 시간이 언제라고요? 새벽이 돼요. 새벽에 이 같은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서 6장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공불락 철옹성이었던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 입성이 확보된 기적의 순간이 언제였는가? 여러분, 여호수아 6장 15절에 보시면은 일곱째 날 새벽에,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 뿐이었더라. 여러분, 마지막 날 일곱째, 그것도 새벽에 일찍 일어나 여리고성을 돌았더니 난공불락이 무너지더라 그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시편 이 46편을 배경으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열왕기하 19장 이야기예요. 열왕기하 19장. 여러분, 열왕기하 19장에 거기에 보게 되면은 앗수르의 산헤립이 군사 18만 5천 명을 대군을 이끌고 유다를 침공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인구로 보면은 18만 5천 명은 엄청난 군대입니다. 그야말로 개미떼 같은 그런 군대 아니겠어요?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마치 쓰나미처럼 예루살렘을 향하여 몰려온 거예요. 완전히 예루살렘을 포위해서 유다의 운명이 이제는 바람 앞에 촛불 같은 그와 같은 상황이었어요. 이 급박한 순간에 당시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외하던 유다왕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산헤립에 항복하라는 최후 통첩 그 편지를 가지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여러분, 열왕기하 19장 15절에 보게 되면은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19절에 보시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그것도 자기 혼자 기도한 거 아니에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사람을 보내어 중보기도를 부탁하고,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온 밤을 지새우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새벽까지 기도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열왕기하 19장 35절이야 37절에 보시면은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보십시오. 여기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네. 칼 한 번 들지 않았는데, 화살 한 번 쏘지 않았는데, 네. 밤새도록 기도하고 아침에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아침에 18만 5천 군대가요, 완전히 시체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예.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아멘.
뿐만 아니고 패수한 이 산헤립이 자기 나라에 돌아가가지고 결국 암살을 당하고 결국 아수르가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국운이 쇠퇴하다가 역사의 흔적에서 사라져 버렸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보십시오. 이 모든 역사가 언제 일어났다고요? 새벽에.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새벽에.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께서 이 같은 기적을 베풀어 주실까? 역사를 나타내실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이 새벽은요 하루 중 가장 조용한 시간입니다. 이 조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가장 적합한 시간입니다. 예. 또한 새벽은 지나간 그 어둠 밤을 쫓고 이제는 뭡니까? 빛이 스며들어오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태양이 지평선을 박차고 솟아오르는 그 장엄한 순간, 그래서 우리의 의의 태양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기에 가장 적합한 시간이 바로 이 새벽 시간이에요. 새벽 시간. 또한 이 새벽 시간은 우리 속에 있는 이 주변 상황, 환경의 모든 이 추한 일들이 깨끗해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신도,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가장 깨끗한 시간, 세상의 다른 것들로 오염되지 않은 가장 정결한 시간, 24시간 가운데 이 새벽 시간만큼 깨끗한 시간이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그렇게 역사하세요. 바로 이 깨끗한 시간, 이 정결한 시간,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항상 계시하세요. 여러분, 새벽 기도의 진면모를 경험한 성도들은 새벽 기도 읽지 못하면 되는 거예요. 새벽 기도를 안 나오고는 견딜 수 없어요. 왜? 이런 귀한 시간에 하나님이 직접 계시하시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한낮에 물론 기도하는 건 중요하지만 한낮에 기도할 때는요, 온갖 잡스러운 생각에 사로잡혀서 기도가 안 돼요. 기도 집중을 못 해요. 근데 아침에 눈 뜨자마자 우리가 오늘 저는 주의 전에 올라와서 기도합니다. 이 시간이 최고라 그 말이에요. 이 시간이. 예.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최고예요. 이 시간에 내가 어떤 기도의 문제를 갖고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올라와서 눈물을 흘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어루만져 주심을 느끼기에 가장 확실하고 가장 충분한 시간이 언제냐? 아침이야, 아침. 이 새벽이라 그 말이에요. 새벽. 이 새벽에 하나님이 하늘의 역사를 나타내시는 거예요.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성도들을 도와주시기 위해서 주의 사사들, 능력의 천사들, 보내셔갖고 총동원 시키셔갖고 이 새벽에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더라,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새벽 시간을 특별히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시면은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우리 예수님께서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새벽에, 여러분 시편 57편 4절에 보시면 다윗 역시 그 보면은 이런 말씀을 고백하면서 그 위에 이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역사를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거기 보시면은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어떤 인생의 큰 위기를 당하였어요. 너무너무 그 상황이 공포스럽고 두려워서 불면의 밤을 보내면서 그가 밤새도록 주님 앞에 기도했는데, 그런데요, 서서히 새벽 미명이 비추사 그의 기도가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시편 57편 8절에 9절에 보면은 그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의 그 한밤중 두려움의 기도가 언제 감사와 찬양으로 바뀌어졌느냐? 새벽이라고 말이에요. 새벽에. 이 새벽에 역사가 일어났다고. 이 새벽에 오히려 두려움과 공포가 사라지고 오히려 감사와 찬양의 소리가 터져나왔다 그 말입니다. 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시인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1절이야 3절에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면서 여러분 5절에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시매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7절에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이 시인도요, 두려움과 염려와 온갖 걱정, 근심, 인생의 문제 앞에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새벽에 기도하는데요, 새벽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그 말입니다. 새벽에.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이 새벽에 정말 잘 나오셨습니다. 정말 잘 나오셨어요.
너무너무 잘 나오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고 깨어 일어난 이 새벽에 오늘 아침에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려고 채비를 단단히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이 새벽에. 예. 우리를 위해 기적의 선물을 바로 이 새벽에 준비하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겸일 목사님에게 일어난 새벽의 기적이 아니고요. 히스기야가 경험했던 그 새벽의 기적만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의 그 새벽의 기적뿐만 아니고 홍해를 건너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새벽의 역사뿐만 아니고 시인들의 경험한 이 새벽의 역사뿐만 아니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 새벽의 역사는 유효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놀라운 새벽의 기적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에 문제가 있으시거든 이 새벽에 주님의 손에 믿음을 올려드릴 때에 오늘 우리 모두에게 참으로 놀라운 주님의 새벽에 도워지는 역사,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 응답의 문을 여는 새벽의 기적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새벽에 역사하시고 새벽에 역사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인생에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이 모든 문제들을 끌어안고 이 새벽 기도 시간 주님의 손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모든 응답의 문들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